안녕하세요, carreport 임재범입니다. 아, 날씨가 어우 지금 온도가 영하 십육 도예요. 영하 십육 도. 아, 낮 온도가 영하 십육 도니까 엄청납니다. 어, 해는 그래도 쨍쨍해서 네. 어, 바로 화면에 도로 결빙에 주의하세요 라고, 예, 화면에 나오네요. 자, 지금 시승하는 이 차 고성능 스포츠 세단을 강조한 아, G70 삼 점 삼 터보가 있다면 아, 이 점 영 터보는 성능과 효율성을 내세운 차량이죠. 하지만 이 점 이 디젤은 효율성을 강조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바로 이 차 이 점 영 디젤입니다.
Well, I'm gonna take my own road, and I'm sorry, baby, you can't go. Gotta hit the
지금부터 G70 디젤 심장을 품은 이 점 이 디젤로 서울에서 영덕까지 달려가 보려고 합니다. 이 녀석의 효율성 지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as I can. Well, I know you say you're sorry and that you do right, but babe, who do you take me for?
지 세븐티는 세 가지 엔진 사양으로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고 있는 제네시스 G70입니다. 물론 기아차 스팅어도 같은 경우죠. 예, 세 가지 엔진 사양입니다. 엔진별 선택의 기준은 비용 문제가 가장 크게 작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취등록세와 매년 납입하는 자동차세가 아, 가장 큰 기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배기량이 그 기준이죠. 이 점 영 터보 모델이 가장 낮고요. 이 점 이 디젤 모델, 그리고 삼 점 삼 터보 모델, 예, 순입니다. 차량의 가격도 어, G70 디젤이 이 점 영 터보 모델 대비해서 아, 삼백삼십만 원 가량이 아, 착각이 비싸요. 예, 강화된 배기가스 규제로 인해서 예, 배출가스 후처리 장치, 예, 에스씨알, 예, 선택적 환원 장치죠. 이것과 디피에프가 적용되면서 어, 가격 상승 요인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이 차가 품은 이 점 이 아, 디젤 심장은요, 기아차 스팅어 디젤 모델을 비롯해서 아, 소렌토, 현대차, 아, 그랜저, 그 다음에 산타페 등에 적용됐던 이 점 이 리터 이브이지티 디젤 엔진과 같은, 예, 심장입니다. 하지만 모델별 차체 크기와 무게, 아, 구동 방식이 달라서, 예, 주행감은 달라요.
앞서 말씀드린 모델들 중에 가장 날렵한 주행감을 보여주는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제원상 수치의 힘은 같습니다. 최고 출력 이백이 마력과 사십오 토크의 힘을 발휘합니다. 네 바퀴 굴림이죠. htrac 십팔 인치 타이어가 적용되면서 고속도로 공인연비는 리터당 십오 점 육 킬로미터인데요. 현재 계기판 트립상에는 어, 리터당 십팔 킬로미터를 넘어선 상태예요. 아, 영덕까지 도착한 목적지에서의 수치, 아, 정말 기대가 되네요. 역시 차체가 작아서 핸들링과 주행감은 아주 가뿐합니다. 뭐 기본 좋은 주행감이에요. 아주 펀치력이 있습니다. 쭉쭉쭉. 어, 이 가볍다, 가볍고 차체 하체가 단단하면서도 어, 롤링이 없습니다. 아주 타이트하게 아주 부드럽게 잘 나가는 그런 승차감이에요. 고속도로별 제한 속도인 시속 백 킬로미터에서 아, 백십 킬로미터로 달려갈 계획이고요. 에, 간혹 추후를 위해서 살짝 높, 속도를 높이는 경우도, 어, 있겠지만, 에, 되도록이면 차분하게, 에, 달려갈 생각입니다. 에, 지금 에이치디에이, 에, Highway Drive Assistant와 Smart Cruise Control을 지금 활성화한 상태인데요. 아, 지금, 어, 지 세븐티의 반자율 주행을 맛보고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인, 어, 엘카스는 고속도로에서 아주 강하게, 예, 잡아줘요. 목적지까지 아주 편안하게, 예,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엔진 회전수는 시속 백 킬로미터에서 한 천사백 알피엠을 살짝, 예, 넘기는 수준이고요. 시속 백십 킬로미터에서는 천칠백 알피엠을, 예, 유지해줍니다. 팔 단 변속기의 힘이죠. 고속도로를 항속하는 수준이라, 어, 회전수를 낮게, 어, 사용하고 있고요. 어, 소음과 진동은 거의 느낄 수가 없을 정도예요. 차분하고 조용할 뿐입니다.
가솔린과 디젤의 외형 차이는 머플러 팁이 가장 큽니다. 듀얼 머플러가 아니라 싱글 트윈 머플러예요. 머플러로 차이를 둔 점은 아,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솔직히 차량 생산에 있어서 원가 상승 요인은 알겠지만 소비자 입장에서 어, 스타일은 더 크게 작용할 텐데 말이죠. 제원상 출력 수치와 달리 실제 주행에서는 어, 가속의 부족함을 전혀 느낄 수가 없는 수준입니다. 풀 가속을 해봐도 주행감에서 아쉬운 점이 없어요. 최대 토크 영역 구간인 천칠백오십에서 이천칠백오십 알피엠 구간에서 펀치력을 살짝 느낄 수가 있고요. 그 이상으로 넘어가면 한 사천 알피엠까지 부드럽고 묵직하게 힘을 아, 쏟아냅니다. G 세븐티 디젤은 고속 주행에서도 디젤 엔진의 강점을 에, 보여줍니다. 고속 장거리 주행 빈도가 가장 많은 편이라면 가솔린보다 디젤 모델이 정답이 아닐까 싶어요. 네, 브레이크 성능도 예, 충분한 것 같습니다. 가솔린 모델과 달리 예, 브렘보 제품이 아닌데 예, 생각보다 잘 잡아줍니다. drive 모드도 예, 똑같아요. 어, 스마트, 에코, 컴포트, 스포츠, 예, 커스텀 이렇게 모드가 있는데 예, 스포츠 모드에서
도보권과 설악산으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의정부시.
아, 이 가, 배기, 가상 배기 사운드는 가솔린과 디젤 모두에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에서 이렇게 밟으면 어, 배기 사운드가 아주 아주 묵직하게 쫙 들려주죠. 하지만 외부에서는 조용하다는 거. 하지만 디젤이기 때문에 디젤만의 에, 소리는 있지만 실내에서는 전혀 아, 디젤 같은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조용하고 차분해요. 네, 이 소리는 전방 충돌 경고 장치입니다. 어, 이건 뭐 가솔린 스포츠카 느낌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이 점 영 터보 모델보다 아, 파워풀한 주행감은 이 차 이 점 이 디젤 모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고요?
쾌적한 겨울 성과를 간직한 전원도시 양주시입니다.
사십오 토크가 이 묵직하게 밀어붙이는 이 토크 힘이 아, 장난 아니에요. 아, 이렇게 달리면 연비 안 좋아지는데, 근데 달리고 싶어요. 너무 재밌어요. 아, 오, 너무 잘 나갑니다. 재밌어요. 아주 아주 재밌어요. 역시 G Seventy. 아, 작고 아담하고 날쌔고 아주 통통 튕기면서 아, 운전자의 재미를 정말 돋구어주는, 북돋아주는 그런 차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차예요. 재밌는 차예요. 열심히 영덕까지 달려가고 있습니다. 달려가고 있어요.
요금 만 이천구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이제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서울을 출발해 네 시간 십팔 분이 걸렸네요. 총 주행거리가 삼백육십오 점 일 킬로미터이고요. 연료 게이지는 아, 삼, 아, 사분의 일 정도에 달았네요. 예, full to full 방식으로 예, 연료를 어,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트립상에 기록된 평균 연비는 리터당 십팔 점 일 킬로미터라고 예, 표시됐어요. 다시 연료 탱크를 가득 채우고 연비 수치를 예, 계산해 보겠습니다. 예, 총 십칠 점 일 리터로 연료 탱크를 다시 예, 가득가득 채웠어요. 예, 삼백육십오 킬로미터 거리를 경유 십칠 리터로 달려왔다는 얘기죠. 아, 주행거리와 나눈 아, 연료의 평균 연비는 아, 리터당 이십 점 육 킬로미터라는 계산이 나오네요. 뭐 트립 수치보다 아, 수치상 계산이 예, 더 좋게 나왔습니다. 제네시스 G Seventy 디젤 H트랙이었습니다.